토미에는 이토준지 시리즈에 나오는 메인 히로인이다. 얼굴에 눈물점이 있는 것이 특징이고 작화마다 모습은 달라도 매번 고등학생 정도의 외모를 유지한다. 토미에는 본인 시리즈에 나오는 모든 남자들을 유혹한다. 대부분 그녀를 처음 봤을 때 아름답다고 하거나 예쁘다고 표현한다만 제일 중요한 것은 본인에게 싫은 내색을 보인 남자들을 결국에 함락시키는 치명적인 매력을 지닌 점이다. 이렇게 유혹당한 남자는 어떤 남자든지 간에 무조건 그녀의 노예가 되거나 충직한 암살자가 된다. 같은 시리즈에 나오는 소이치는 유혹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 토미에는 뛰어난 재생 능력과 복제 능력이 있다. 충동을 못 이긴 남자들이 살인을 저지른 뒤에 남은 분할된 몸통들은 각각 토미에들로 자가증식한다. 심지어 그녀의 피를 다른 사람에게 수혈하면 서서히 성격과 외형, 체형이 변하여 또 다른 토미에가 된다. 이쯤 되면 이토준지 만화에서 성형 스토리가 나온다면 여자들이 전부 토미에 사진을 들고 성형시켜달라고 할 기세다. 토막난 토미에의 몸통들은 언제 어디서나 새롭게 증식하지만 증식할 수 없는 의외의 장소가 양조장 발효통이다. 여기선 토미에가 술로 발효되어 향기와 맛으로 근처에 있던 사람들을 전부 유혹했다. 그리하여 그녀의 몸에 관심이 생긴 남자들이나 본인의 몸 상태에 의구심을 품었던 토미에는 남자 의사들을 이용해서 인체 실험을 실시했는데 나온 것들은 다음과 같다. 강한 산성이나 콘크리트 속에서 생존할 수 있을 정도로 뛰어난 재생력, 방사선에 닿으면 순식간에 커지는 성장속도, 독을 주기적으로 먹는다고 해도 아무렇지 않은 면역 효과다. 반면 이런 토미에도 불이라는 약점이 존재하는데 재가 될 때까지 태워버리면 재생할 수 없으나 태우다가 덜 태우면 또다시 증식하여 토미에가 부활한다. 그래서인지 이토준지 토미에 편은 언제나 다 본 것 같아도 증식하고 부활하는 그녀 같아서 매번 새롭게 보는 것 같다. 토미에가 유혹한 남자들의 특징은 기본적으로 욕망을 억누를 수 없는 상태가 오는데 가장 먼저 그녀를 토막내고 싶어 한다는 점이 크다. 처음엔 행복한 노선을 타는 듯해 보여도 언제나 토막 엔딩과 재생 엔딩으로 끝난다는 점이 공통점인 부분. 더군다나 죽이는 남자들이 살인이라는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항상 sad ending으로 끝난다. 토미에는 못생긴 남자를 싫어한다. 내 이야기 아니다. 진짜다. 한 번은 못생긴 남자가 나와서 토미에는 유혹하려 했지만 오랫동안 그녀에게 관심을 주지 않아 오히려 그녀가 포기했는데 또다시 세포 분열로 머리를 굴린 토미에가 결국 그 남자를 함락시키는 데 성공해서 승리했다. 다시 생각해보니 내 이야기 같다. 겉으로 보기엔 자기애가 강하고 자존감이 높으면서 남을 비하하는 캐릭터로 보인다. 여기까지는 현실에서 어떻게 존재한다고 쳐도 아름다움에 대한 절대적인 믿음이 일반인들과 다르다. 이런 성격 때문인지 토미에는 또 다른 토미에들의 존재를 싫어하고 오직 자신이 진짜 토미에라고 생각해서 서로 유혹했던 남자들을 암살자로 보낸다. 이때 암살자들은 생각 없는 인형처럼 보이는데 막상 죽이려 할 때면 타겟이 또 토미에라 굉장히 혼란스러워하는 모습을 보였다. 이토준지는 토미에 캐릭터의 발상을 학창시절 반 그부가 사고로 죽었을 때 다음날 죽은 그부가 아무렇지 않게 학교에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에서 시작했다고 한다. 이런 연출은 작중에서 토미에가 사고로 죽은 뒤에 다음날 수근수근거릴 때 등장했던 연출이다. 이때 등교하는 토미에의 모습은 너무 평범해서 섬뜩할 정도다. 토미에의 진짜 얼굴은 보는 것과는 다르게 사진이 찍혔을 때 나온다. 마치 포도송이처럼 가짜 얼굴에 진짜 얼굴이 매달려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사진 한 장으로 인해 이후 사진 찍히는 것을 굉장히 싫어한다. 마치 내가 셀카를 찍으면 연예인급인데 남이 찍어주면 오징어로 나오는 것처럼 말이다. 그래서 내가 사진 찍는 것을 싫어한다. 끝났다.